이 말을 하는 순간 당신은 이미 부자가 되기 힘듭니다. 첫 번째, 돈이 없어서 못해. 부자들은 이렇게 말합니다. 어떻게 하면 돈 없이도 시작할 수 있을까? 문제를 말하는 대신 해결을 생각하죠. 두 번째, 운이 좋았겠네. 부자들은 남의 성공을 운이 아닌 전략과 실행의 결과로 봅니다. 그들은 묻습니다. 그 사람은 무엇을 다르게 했을까? 세 번째, 시간이 없어서 못해요. 부자들은 이렇게 말하죠. 그건 내 우선순위가 아니야. 시간은 없는 게 아니라 배분의 문제라고 믿습니다. 결국 말은 생각을 만들고 생각은 행동이 됩니다. 당신은 어떤 언어를 쓰고 있나요? 오늘부터 부정적인 말 대신 기회 중심의 언어를 선택하세요. 그게 부자가 되는 첫걸음입니다.